자, 안녕하십니까. 도도희입니다. 오늘도 산으로 들어왔고요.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그렇지만 산으로 향하는 발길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자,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갓버섯이 하나 올라와 있습니다. 옆에 밑에 태가 보이시죠? 자, 큰 갓버섯이 딱 먹기 좋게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노란 달걀버섯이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올라와 있고요. 자, 저기를 한번 볼까요? 아이고, 이 아이들은 노란 달걀버섯이 올라오다가 이렇게 건조가 돼버리네요. 많이 가물, 가뭄이 지금 심각합니다. 조개 카스테라, 찐빵, 접시, 껄껄이 거물버섯이 자, 여기 있네요. 요 정도 아이들은 가져다가 대를 데쳐서 우려서 먹으면 괜찮습니다. 접시, 껄껄이, 거물버섯, 엄청나게 큰 머리통만하게 커지는 아이입니다. 지금 산속으로 들어왔는데 모든 버섯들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하, 새로 올라오는 버섯은 거의 없고요. 있던 버섯들도 저렇게 다 말라가고 있어요. 심각하네요. 어, 버섯은 장미 무당버섯이고요. 식용 가능하고요. 단백질 함량이 아주 높아서 고기에 비해서 열량이 낮아서 성인병 예방에 좋은 식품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한 번 자라면 무리를 지어서 많이 자라는 버섯입니다. 보이시죠? 아, 그리고 외국에서도 무당버섯 중에서는 최고로 치는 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상당히 길에 산에 많이 나는 버섯이고요. 절구버섯입니다. 자, 저기도 또 있네요. 활엽수 속에서 상당히 많이 자라는 버섯입니다. 중간에 이렇게 절구처럼 폭 파여 있고요. 대는 옆에 이렇습니다. 하나 이렇게 밑에는 결이 나 있고 절구버섯입니다. 자, 드시지는 마세요. 자, 여기에 달걀버섯이 다소곳이 예쁘게 있습니다. 식용버섯이고요. 밑에 테, 나이테가 있습니다. 아, 테이프가 있습니다. 잘 보세요. 먹을 게 없어서 이 청개화버섯도 벌레들이 먹고 있습니다. 여기에 달걀버섯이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어릴 때는 먹으면 맛있습니다. 자, 여기에 어린 진삼도 올라오고 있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배젖버섯이 또 숨어서 자라고 있습니다. 자, 달걀버섯이 하나 보이고요. 자, 저 뒤에는 접시 껄껄이 거물버섯이 크다란 게 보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독버섯인 흰가시 광대버섯이 오똑하게 하나 써있네요. 길에 올라갑니다. 이거 보세요. 접시 껄껄이 거물버섯 소뚜껑만 하네요. 와, 진짜 크다. 저기 내리막을 엄청 올라왔습니다. 소나무가 있고 참나무가 있고요. 자, 여기에 보라사리 버섯이 올라오는 것을 찾았습니다. 자, 줄사리로 자라고 있습니다. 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나무를 치우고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이고, 이쁘다. 자, 그리고 이쪽에도 자, 보이시죠? 자, 그리고 저기에도 하나 보입니다. 자, 이렇게 줄사리로 자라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은 아직 좀 더 성장을 해야 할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어, 한 오 일 있다가 다시 오도록 해야겠습니다. 잘 자라거라. 폭염이 쏟아지는 무더운 여름, 여름날에 자, 보라사리 대박을 만났습니다. 자, 엄청 고생 많이 했고요. 자, 여기에 이렇게 보라사리가 보이고 있는데요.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아, 어, 뿌리가 제법 단단합니다. 우둑 우둑. 자, 보세요. 이렇게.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고요. 자, 묻어두고 보이시나요? 자, 지금부터 자, 요렇게 채취를 했고요. 자, 또 줄사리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작은 어린 보라사리도 올라오고요. 자, 지금부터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저기까지. 아이고. 자, 저기까지 줄사리가 자라는 보라사리, 줄사리로 자라는 보라사리를 찾았습니다. 하, 큰 것은 채취를 하여서 이동을 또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방금 뽑은 보라사리 버섯, 어, 다른 이름은 연기, 자, 연기사리 버섯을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 여기에 분홍사리가 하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패스합니다. 번째 보라사리 포인트를 만났습니다. 자, 여기 낙엽 밑에 이렇게 있네요. 자, 이 아이들도 어려서 다음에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또 만가닥 버섯, 보호종인 만가닥 버섯을 이렇게 또 한 송이를 만났습니다. 아직 이제 올라오는 아이들입니다. 자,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자, 또 이동을 하면서 보라사리 버섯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자, 바람이 조금씩 불어주어서 아, 괜찮습니다. 지금은 또 자, 뭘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더덕이 또 하나 자라고 있고 더덕소녀한테 딱 걸렸습니다. 새잎 둥근잎 잔대입니다. 꽃이 하나가 남아서 바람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비탈을 올라가는데 여기 어디에서 떨어졌는지, 자, 삼구의 산삼이 어립니다. 삼구의 산삼이 잎장이 다 떨어지고 삼구의 산삼이 하나 있고 옆에는 각구의 삼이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두고 갑니다. 또 이렇게 삼구의 삼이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아직 어려서 두고 갑니다. 자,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래쪽에는 병조희 풀꽃도 보이고, 소나무도 보이고 활엽수도 보이고 우산나물도 보이고 여러 가지 많은 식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바람은 조금씩 불고요. 아이고, 너무 더웠더니 목이 막 잠기네요. 자, 또 살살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요렇게 노란 쌀이가 보이고 있습니다. 예쁜데요? 자, 달걀버섯이 이렇게 이렇게 하나 예쁘게, 아구. 또 한 네 번째, 네 번째의 보라사리를 이렇게 만났습니다. 자, 이 아이는 어쩌나요? 말라서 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예쁘죠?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아주 단단하게 붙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에 또 제법 큰 사이즈의 보라사리를 만났습니다. 자, 보세요. 그리고 요 아래에는 지금 줄사리입니다. 요 아래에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아이고, 경사가 심해서. 그리고 여기에도 어린 유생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줄사리로 자라는 아이들을 만났습니다. 아이고, 네 번째 포인트 만났습니다. 휴. 자, 이 아이를 흔들어서 한번 따보겠습니다. 따닥. 자, 보세요. 이렇게 땄고요. 자, 다 또 이렇게 세 개의 보라사리를 모아놓고 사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예, 큰 소나무 아래에서 자, 보라사리가 또 자라고 있습니다. 어, 작은 아이고요. 얘도 말라가고 있고요. 자, 여기도 보라사리가 있고, 자, 옆에 참나무 옆에 이렇게 또 보라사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다음에 가지러 또 오겠습니다. 자, 보세요. 겨우살이가 열매가 달려 있습니다. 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곰치 노란 꽃이 피었습니다. 곰치 꽃이 피었습니다. 여기에는 흰털 깔때기 버섯들이 저쪽에 하고 하얗게 올라오다가 다 말랐습니다. 얼마나 분주했으면. 자, 여기도 다 마르고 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말라버렸습니다. 보세요. 흰털 깔때기 버섯, 땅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다 말라버렸습니다. 여기에도. 야, 진짜 너무 메마릅니다. 버섯이 올라와도 성장을 못합니다. 지금. 저 아래쪽에도 흰털 깔때기 버섯이 무지무지 올라오는데 올라오다가 다 말라버렸습니다. 아깝네요. 자, 여기에도 분홍사리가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메말라서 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 돌 사이에서 잡사리가 자라는데요. 이 아이도 많이 건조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참나무 밑에도 이렇게 잡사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소나무의 길을 받아가세요. 쭉쭉 뻗은 적송들입니다. 멋있어요. 바람이 불어서 지금은 시원한 곳입니다. 여기에 분홍사리가 저 위에도 있고요. 보이시나요? 분홍사리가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는. 아, 하산길에 들었는데요. 이렇게 만가닥 버섯이 자라는 게 보입니다. 자, 보세요. 그리고 자, 요쪽에도 또 만가닥 버섯이 옹기종기 자라는 게 보이고요. 아, 만가닥 버섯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음, 보호종입니다. 이렇게 또 하산길에 이렇게 싸리버섯을 만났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자, 이 싸리버섯은 데쳐서 우려서 음, 된장찌개 끓이면 맛있습니다. 불고기도 맛있고요. 자, 가져가서 된장찌개나 불고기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도도희입니다. 무사히 하산을 완료했고요. 자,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가야겠습니다.